어! 헤이! 현장이 아주 처참하네.
우리가 공조사에 있는 동안 태복님께서는 벌써 출정을 나가신 모양입니다.
군대는 신속함이 생명이야. 나부 선주의 입장에선 스텔라론의 재앙을 막는 것이 가장 급했을 걸세. 경원 장군이 웅기군 지휘라는 중책을 태복에게 맡겼다는 건 점괘 결과에 따라 움직일 걸 알았다는 뜻이지.
장군이 우리한테 운기군을 따르라고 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싸움과 모험은 천지 차이라고. 이 많은 사람을... 난, 난 그런 광경은 못 보겠어.
무슨 말씀이신가요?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래, 경원 장군이 운기군 지휘라는 중책을 태복에게 맡겼다는 건 점괘 결과에 따라 움직일 걸 알았다는 뜻이지.
장군이 우리한테 운기군을 따르라고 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싸움과 모험은 천지 차이라고. 이 많은 사람을... 난, 난 그런 광경은 못 보겠어.
무슨 말씀이신가요? 뭐 이 정도 가지고. 수백 년 전 어떤 풍요의 사도는 불멸의 거목을 빼앗고자 군대를 이끌고 나부 국경을 넘어 동천의 절반을 파괴하고 웅기군을 섬멸했었죠. 그 과거는 장수종에게 있어 역사라고 할 수도 없는 그저 어제에 불과하답니다. 그에 비하면 눈앞의 이 광경은 아무것도 아니지요.
우와, 그런 걸 위안으로 삼는 사람이 어딨어?
태복은 싸움에서 졌을까, 이겼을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쓰러져 있는 웅기군은 몇 없는 걸 보니 이번엔 선주가 깔끔하게 해치웠을 거야.
꼭 그렇다고는 할 수 없네. 대승을 거뒀다면 보통 거점과 부대를 배치한 후 움직이거든. 근데 이곳엔 아무것도 없잖나. 주변을 살펴보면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겠군.
너 누구 편이야? 쓰러져 있는 웅기군은 몇 없는 걸 보니 이번엔 선주가 깔끔하게 해치웠을 거야.
꼭 그렇다고는 할 수 없네. 대승을 거뒀다면 보통 거점과 부대를 배치한 후 움직이거든. 근데 이곳엔 아무것도 없잖나.
이게 씨앗도 아니고 무승부는 무슨. 쓰러져 있는 웅기군은 몇 없는 걸 보니 이번엔 선주가 깔끔하게 해치웠을 거야.
꼭 그렇다고는 할 수 없네. 대승을 거뒀다면 보통 거점과 부대를 배치하는 움직이거든. 근데 이곳엔 아무것도 없잖나. 주변을 살펴보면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겠군.
너 조심해. 괴물의 생명력은 아주 끈질기다고. 헤이. 이쪽이야. 여기 생존자가 있어.
뭐야, 운기군이 아니잖아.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여긴 위험해요.
저흰 장군님께서 보낸 지원군입니다. 다른 분들은 어디 계시죠?
단명종을 구조대원으로 쓰다니. <laughs> 경원도 사람이 어지간히 없나 보군.
어서 가십시오. 이 녀석은 야광의 신도입니다.
쓸데없는 소리. 내가 널 치료하면 너도 우리의 일원이 될 테지. 그러니 저들이 도망치게 둘 순 없을 거야. 안 그래?
어서 여길 떠나세요. 저도 절 통제할 수가 없으니.
자극 좀 줘봐.
널 위해 준비했어.
전투를 최적화해. 이 배속이 이거야? 불청객이야! 응, 저기도 추가됐. 자극 좀 줘봐.
도망 못 찰걸? 널 위해 준비했어.
단명종의 수명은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나는 것을 굳이 죽음을 자초할 필요 있나?
아직 뭘 못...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아야야. 벌써 걸려들다니. 자극 좀 줘봐.
잘 자. 도망 못 찰걸?
모든 건 별이여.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널 위해 준비했어.
나 좀 재밌게 해줄래?
선주에는 왜 왔지? 불로장생이라도 하고 싶었나? 경원의 눈치 따위 보지 마라. 야광의 비전은 그대들이 원하는 걸 줄 수 있어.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벌써 걸려들다니. 자극 좀 줘봐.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응? 무서워하지 마. 예?
나쁜 아이네.
도망 못 찰걸?
정말 예의를 모르네.
땜 조그만 성인뿐 신경 쓰지 마.
정말 고마워.
누구려나? 조, 조금만 버티세요. 우리가 도와줄 사람을 불러올게요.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전 저놈 때문에 변화했으니 얼마 못 갈 거예요. 어서 가시죠. 태봉님의 사람들이 저 앞에 있습니다.
가지.
오래도록 모습을 드러내지 않던 야광의 비전이 이 시점에 나타나다니. 태봉님께서는 이 사실을 알고 계시려나? 은인 여러분, 조심하셔야 합니다. 야광의 비전은 역병의 재앙인 약사를 신봉하는 선주의 강적이에요. 수천 년 동안 연맹에선 이 은밀한 조직을 제거하려고 했으나 항상 실패했죠. 이럴 때를 골라서 나타난 게 결코 우연일 리 없어요.
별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네? <laughs> 이것도 개척의 성과야.
아, 천궁에 가호가 있게. 아, 여러분은 야광의 신도가 아니군요.
그만 움직이세요. 빨리 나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게요. 우리 수중에 구급용 물건이 없다고? 음, 잠시만요. 동료를 찾아서 데려올게요.
절 좀 내버려 두세요.
그만 움직이세요. 자, 이걸 마시면 빨리 낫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저기, 고맙습니다. 많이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을 만난 덕분입니다. 저희 측 주둔군이 앞에 있으니 잠시 쉴 곳이 필요하시면 그쪽으로 오세요.
완벽한 완벽한 어. 자극 좀 줘봐.
널 위해 준비했어.
불청객이잖아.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좋아. 강해진 다음 다시 싸워야겠어.
실력이 많이 늘었네.
좋아, 강해진 다음 다시 싸워야겠어.
현재 외부에는 야광의 비전이 잠복해 있습니다. 함부로 돌아다니시면 위험하니 여기서 잠시 머무르시며 태복님의 소식을 기다리심이 어떠신지요? 누구냐? 정체를 말해라! 잠깐! 여러분이셨군요. 어서 오십시오. 밖은 위험합니다.
우리를 알아?
장군께서 초대한 손님이시지 않습니까? 태복님께서 점괘로 여러분을 보시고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 당부하셨습니다. 네, 태복님께서는 부대를 이곳에 주둔하라 명하신 후 전방 쪽 상황을 살피러 가셨습니다. 수년간 은거하던 야광의 비전이 금방에 나타나 부대 분위기가 흉흉해요. 무사히 오셨으니 다행입니다. 태복님께서 여러분이 오기 전까지 웅기군을 움직이지 말라 하셨거든요. 네, 태복님께서는 부대를 이곳에 주둔하라 명하신 후 전방 쪽 상황을 살피러 가셨습니다. 수년간 은거하던 야광의 비전이 금방에 나타나 부대 분위기가 흉흉해요. 무사히 오셨으니 다행입니다. 태복님께서 여러분이 오기 전까지 웅기군을 움직이지 말라 하셨거든요. 우선 안에서 잠시 기다리시죠. 태복님께서 돌아오시는 대로 결정을 내려주실 겁니다.
운기군이 이곳에 주둔한 채 전진하지 않는 걸 보니 낙관적인 상황은 아닌 듯하군. 야광의 비전. 어디선가 들어본 이름이네. 선주 내부에 잠복해 연맹의 풍요를 뒤엎고자 음모를 꾸미는 집단이었던 것 같아. 스텔라론이 풍요의 이상 현상을 야기하는 건 사실이지만 설마 야광의 비전이 그것 때문에 위장을 포기한 걸까? 그럴 리가 없어. 운기군의 중심 세력은 아무런 타격도 입지 않았잖나. 분명 우리가 모르는 일이 생긴 걸세. 태복이 없으니 주둔지 안에 운기군에게 물어보는 게 좋겠군.
그럼 여러분께선 곳곳을 좀 살펴주세요. 소녀는 적당한 곳을 찾아 쉬고 있겠습니다. 은희님, 야광의 비전과 이야기해보셨나요? 어떤 것 같으신지요? 저들은 대체 왜 나부를 배신한 걸까요? 이해가 안 돼요.
조금만, 조금만 더. 삼백 년을 복역한 노인도 변했어. 사람도 요괴도 아닌 그 모습. 조금만, 조금만 더 있으면 나도.
운기군은 엄격한 훈련을 거치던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통제력을 잃을 수 있죠? 인간들이 마각의 몸에 당하는 건 그렇다 쳐도 어째서 여우족과 비디아다라까지...
야광의 비전. 저기 야광의 비전일 줄이야. 야, 태복님은 상대가 경계할까봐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신 걸 거야.
무슨 뜻이지?
우리한테 행동명령을 제시하라는 뜻일 걸세.
태복님께서는 적진의 상황을 살피러 가셨으니 여기서 잠시 머무르시죠. 태복님께서는 적진의 상황을 살피러 가셨으니 여기서 잠시 머무르시죠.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가 급박하여 잡담을 나눌 때가 아님을 양해해 주십시오. 태복님의 명령에 따라 저희 군은 몇 시진 전에 이곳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투의 상대가 역병의 재앙을 신봉하는 야광의 비전이란 사실을 알게 됐죠. 지금까지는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야광의 비전이든 그들의 조종을 받는 짐승이든 모두 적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부대의 형제 자매들이 적과 아군을 가리지 않고 서로 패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야광의 비전놈들이 대체 무슨 술수를 부린 건지! 선주 사람은 마각의 몸이 드러나는 걸 가장 꺼립니다. 이유는 자신이 인간이길 포기한 채 장생의 핏줄에 감춰진 흉물에게 패배했음을, 그리고 천궁의 훈계를 어겼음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야광의 비전이 저지른 행위는 모든 연맹의 자제들이 가장 증오하는 비열한 짓이에요. 동료들을 위해 이 원한을 반드시 갚겠다고 이미 천궁에 맹세했습니다.
선주 사람은 마각의 몸이 드러나는 걸 가장 꺼립니다. 이유는 자신이 인간이길 포기한 채 장생의 핏줄에 감춰진 흉물에게 패배했음을, 그리고 천궁의 훈계를 어겼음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야광의 비전이 저지른 행위는 모든 연맹의 자제들이 가장 증오하는 비열한 짓이에요. 동료들을 위해 이 원한을 반드시 갚겠다고 이미 천궁에 맹세했습니다.
이건 이전의 싸움과는 다릅니다. 대장님, 이번엔 전우들마저 적일 수도 있다고요.
전우가 마각의 몸에 빠질 경우 어떻게 할지는 운기에서 대책을 세울 테니 자네는 지금껏 받은 훈련을 잊지 말도록.
하지만 이건 좀 아니잖아요. 저희는 아직 나이도 어리고 마각의 몸에 빠질 나이도 아니라고요.
운기군 무술 경전에서 관련 기록을 본 적이 있어. 역병의 재앙과 접촉한 자는 순간적으로 마각에 빠진다지. 하지만 야광의 비전이 진짜로 있을 줄은 몰랐어. 정말 우리 곁에 있었다니.
저, 전 말이죠. 우리 부대에 몇 명이나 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땐 주변에 온통 적뿐이라고 느꼈어. 머릿속엔 증오만 가득 차서 누구라도 죽여야겠다는 생각이었지.
나, 난 봤어. 내가 천둥이 되고, 내가 폭풍이 되고, 연단로 안에 연기가 되고, 미래의 냄새를 맡았지. 혈육으로 뒤엉킨 지옥도 날 막지 못해. 현록이 돼서 가지와 잎이 뻗어나가 상천을 가리고 난 다시 변할 거야.
야광의 비전 몇 명을 잡아들였는데 일부는 제정신이 아니에요. 저, 저, 저 사람이 제일 심각하고요. 질문? 해보든지. 단 모든 과정을 내가 듣고 내용을 녹음한다는 조건이라면 말이야.
<laughs> 드디어 말동무가 생겼군. 굳은 얼굴로 한마디도 않는 온기군한테 잡히니까. <laughs> 따분해서 말이지. 그 빛나는 씨알. <laughs> 내가 봤는데 말이야. 정말이지 아름답더군. 들여다보면 그 안에서 말소리 같은 게 들려.
너도 기억하지? 쿠쿠리야.
수장님께선 그 물건으로 불멸의 거목에 신생을 주입할 수 있댔어. <laughs> 나도 처음엔 안 믿었지. 우리가 수많은 방법을 모색하는 동안 단명족은 몇 세대나 흘러갔지만 불멸의 거목은 되살아날 기미가 안 보였지. 하지만 지금을 봐. <laughs> 에이언즈의 힘만이 기적을 재현한다. 맞습니다. 맞아요. 위대한 야광 풍요이시여. 너도 봤잖아. 그치? 불멸의 거목이 되살아나는 모습. 어찌나 장엄하던지. 장수정도 기억하지 못하는 신의 강림 시대 야광 풍요께선 불멸의 거목을 나부 선주에게 하사하셨지. 그 신목 덕분에 인간은 비옥한 흙, 악귀 쫓는 나무, 웅신 등 무수한 기적을 이뤘어. 아쉽게도 여궁이 모든 것을 파괴하고 사실을 뒤엎는 바람에 야광님의 모든 공적이 다 지워지고 말았다고. 하지만 이제 곧 우리가 신의 강림 시대를 다시 부흥시킬 거야. 우리와 함께 싸우는 그 짐승들, 너도 봤지? 그건 불멸의 거목의 아주 작은 자비일 뿐이란다.
입 다물어! 헛소리나 하는 쥐새끼 같으니라고. 운기군이 곧 니놈들의 뿌리를 뽑아버릴 테다.
무슨 짓을 했냐고? 우린 동포들을 치료해줬을 뿐이야. <laughs> 빈약한 육체에 갇혔으니 고통스러울 테지?
개자식! 당장이라도 베어버리고 싶군.
아, 너희 모르겠군. 단명족은 몰라. 마각의 몸? 그건 야광님께서 하사하신 두 번째 목숨이라고! 아집을 버리고 신선의 몸이 되어 자유로운 생명이 되는 것이지. 나는 네 눈에서 힘에 대한 갈망을 보았다. 이 생은 고통스럽고도 짧지, 안 그래? <laughs> 난 네게 그런 힘을...
저놈의 가만히 산에 속지 마!
장난 좀 친 거야, 군사나리. <laughs> 풍요님의 은혜 없이 너희 단명족은 그런 변화를 계승할 수 없지. <laughs> 드디어 말동무가 생겼군. 굳은 얼굴로 한마디도 않는 온기군한테 잡히니까. <laughs> 따분해서 말이지.
은희님, 야광의 비전과 이야기해보셨나요? 어떤 것 같으신지요? 맞아요. 하지만 풍요의 주민들의 눈에는 장수종의 본성을 무시한 채 신말을 억누르고 일반인들의 문명사회를 지키는 척하는 소꿉놀이하는 어른처럼 보인답니다. 이것도 일종의 광기죠. 하... 선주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 불멸에 대한 공포가 더 커요. 바라던 대로 장생을 얻는다 해도 죽음보다 더 공포스러운 결과를 직면해야 하다니. 풍요의 왕이라는 그 작자는 정말 악랄한 농담을 했네요. 은희님, 야광의 비... 자업자득이죠. 선주연맹은 장수종의 금기를 건드리는 행위를 불허한다고요. 저들은 에이언즈의 힘을 구할 때 본인에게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를 능력이 있는지 곰곰이 따져봤어야 했어요. 하... 선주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 불멸에 대한 공포가 더 커요. 바라던 대로 장생을 얻는다 해도 죽음보다 더 공포스러운 결과를 직면해야 하다니. 풍요의 왕이라는 그 작자는 정말 악랄한 농담을 했네요. 은희님, 담이 정말 크시군요. 그 말을 사람들 앞에서 했더라면... 웬만하면 작은 소리로 말하세요. 웅기군이 들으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laughs> 은희님은 목적 달성을 위해서라면 수단도 가리지 않는 분이셨군요. 하... 선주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보다 불멸에 대한 공포가 더 커요.
태복이 오면 치열한 전투가 시작될 거야. 아이, 괜히 나까지 긴장되네. 준비됐지? 태복이 오면 치열한 전투가 시작될 거야. 아이, 괜히 나까지 긴장되네. 준비됐지?